가자. 아, 진짜 진짜 철벽 수비야. 진짜 철벽 수비. 진짜 막는다 내가. 어? 나 지금 온 집중을 공에 다겠어요. 아무리 멀리서도 방심하지 말고. 골키퍼가 생명이 뭡니까? 반속이에요, 반속, 반속. 정확한 반속. 그리고 정확히 움직이는 그 슈팅! 우리 팀이 공을 잘 찰 수 있도록 좋은 곳에다가 보내주는 게 제 역할이죠. 지순 저기서 뭐해? 저기서 벽 타고 있어 왜? 벽 타고 놀고 싶다 이렇게. <laughs> 좀 놀고 싶은. 공이 너무 멀리 있으니까 약간 오! 빠세! 공이 너무 멀리 있으니까 약간 놀고 싶어.
자빠져라.
잠깐만 놀까? 에?
아무도 날 못 막아.
재밌다. <laughs> 공
느낌 오지? 와우, 소리 높여.
이런 것도 한번 해볼까? 펑! 온다 온다. 펑이요. 펀치 한번 해주고요. 온다.
와우, 소리 높여.
정확한 집중력으로 빠세! 오, 좋아요. 이거 골각이다, 골각. 아, 막았네. 빠세! 공이 저쪽에 있으면 무조건 유리해, 무조건. 이 게임은 그렇게 화려한 컨트롤을 이기는 게 아니라 그냥 공이 저쪽에 있으면 골이 잘 먹혀. 골이 잘 먹혀. 그 공을 최대한 저쪽으로 넘기는 게 좋아. 어? 아, 까비.
오시겠다.
아, 나 이쪽으로. 좋아, 선방.
나 불붙어.
들어가나요? 들어갈 리가 없겠죠? 직진으로 넣는 것보다 약간 이게 벽 한번 튀겨 들어가. <gasps> 오! 누구야?
멋진 실시야.
찌꺼기! 아, 좋아요. <laughs> 찌꺼기 같은 새끼. 어떻게 넣나 볼까, 한번? 찌꺼기? 과연 공을 뻥! 야, 찌꺼기 같이 넣네. 좋아, 좋아.
볼륨 최대로.
나 우리 팀을 믿는다. 헛!
와우, 소리 높여.
뻥이요! 자,
녀석들을 찾아라.
빠세! 골키퍼 잠깐 잠깐 나가주는 거지.
느낌 오지?
너무 수비만 하면은 비효율적이야. 나도 좀 앞에 나와 있어주고 이렇게 약간.
끝내주는 선방이었어.
공이 오면 바로 날려버릴 수 있게.
제대로 놀아보자.
그치, 그치. 공을 따라가. 공의 움직임에 집중해.
비트에 몸을
공이 나고 내가 공이야.
볼륨 최대로.
뻥이요. 뻥 축구. 아이, 뭔 소리예요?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여기서 벽으로 치는 겁니다.
볼륨 최대로.
그냥요. <laughs> 오! 아, 잘 먹네. 오! 지수님! 아, 아깝다! 진짜 골 넣겠는데, 저거. 오른쪽 귀 없었나봐. 여기서 뻥축구 빵!
나 후끈 달아올랐어.
골키퍼만 해도 불타네? 오! 그렇지! 야, 이게 맞다니까. 이 공이 저쪽에 있으면 꼭 골 들어가는 게 높아, 확실히. 저, 공 좀 쓰게, 지금 터치. 공이 있음. 근데 궁금하게 공중에서 공은 못 쓰지? 아, 그치. 공중에서 공 안 써주지. 슈퍼공 써야지, 슈퍼공.
내 비트야.
슈퍼공!
제대로
빠세! 아, <laughs> 슈퍼공 웃겼는데.
자빠져. 멋지게 막았어. 자, 이게 내 비트야.
좋아, 좋아. 나 일로 가 있어야지.
볼륨을
저 이쪽에 있으면 이쪽. 아, 너무 멀리 있었어!
방이었어.
좋아, 좋아. 아, 졸라 잘 차네, 쟤네.
이거 들려?
근데 공이 보면 항상 반 이상이 우리 팀을 안 와. 항상 이쪽으로 와. 얘 팀 쪽으로 와. 저거 지수님 차주겠죠? 지수님 믿어야 돼요. 뻥!
공격 안 하면 게임 끝난다고.
너네 한 골 넣었자. 우리가 이겼다, 이 자식들아. 2초 남았어.
이거 들려?
이럴 때는 시간 끌어야 되니까 하늘로, 아, 뻥이요! <laughs> 시간 아깝지? 1분 1초 아깝지? 그렇지! <laughs> 1분 1초 아깝지? 하늘로 그냥 날려버려!
비트의 몸을
뻥축구, 뻥축구! 뻥이요! 그렇지! <laughs> 이거 이길 수는 원래 뻥축구 하는 거예요. <laughs> 시간 없을 때는. Good, good, good. 찌꺼기, 약간 찌꺼기 길어. 찌꺼기 전에 골라 찌꺼기 쳐넣는 말이야. 볼까 한번? 찌꺼기 새끼가 볼까 한번? 얼마나 멋있게 넣었나? 와, 잘 넣었다, 근데. 와, 하이라이트까지.
스포츠 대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황금개구리가 황금무기 끼면 티 안 나겠다.
드디어 경기
철벽 수비하면, 철벽 수비하면, 철벽 수비. 철벽 수비하면서 제 골도 넣겠습니다. 중거리 샷으로. 이렇게 날리면 돼. 어, 뭐야? 오, 야, 깜짝이야.
볼륨 최대로.
깜짝 놀랐네.
후! 느낌 오지?
빵이요! 그렇지, 그렇지. 뻥 차.
하하!
내가 차줄까?
볼륨을 높여라!
똘킹님 전에 방송에서 왕 따라하지 않았나요?
오, 가까이 오시겠다.
<laughs> 왜 말을 지어내고 그러세요?
와우, 소리 높여!
왕따 아니에요. 친구들 있었어요. 물론 제가 친구들한테 밥 먹고 나서 이제 빵도 사주고 물도 떠다주고 했지만 다 친한 친구들이었어요. 지금 바빠서 연락 안 하는 거예요. <laughs> 온다 온다 온다. 아, 뻥이요.
나만 활활 불타는 건가?
헉, 조졌다. 오! 오, 아니다 아니다. 오. 맞아, 카톡 친구 많아요. 카톡 친구 막 맥도날드도 있고 KFC도 있고 네네치킨도 있고 얼마나 많은데요. 제 친구들이 맨날 쿠폰 줘요. 막 신메뉴 나오면 알려주고요. 지금 시키면은 막 감자튀김 준다 그러고.
느낌 오지?
그런 좋은 친구들이 무시하지 마세요. 플러스 친구들. 오! 아! 사주진 않잖아요. 그렇더라고요. <laughs> 그래도 신메뉴 나오면 제깍제깍 알려줘요. 이벤트하고 내 친구가, 님들 친구들 이벤트예요? 내 친구 이벤트예요 저한테. 우리 귀여운 플러스 아, 저 안 들어가냐? 우리 귀여운 플러스 친구들. 나 불타고 있네. 왜지? 선방에서 그런가? 아!
오, 제대로 놀아보자.
궁 쓴다. 아, 와, 잘했는데.
선방입니다.
선방은 불타요? 이제 공을 안 만져서 불 안 탄다. 선방입니다! 아니네. 얘들 못 넣냐? 왜 이렇게 못 넣냐? 공이 계속 저기 놀고 있는데. 공 나한테 잘 안 와. 계속 저기 놀고 있어, 공이. 공 주도권이 우리한테 있나봐. 계속 우리가 공 만지나봐. 저기 3명인데, 쟤네는. 우리 2명이고. 앞으로 갈까? 아, 앞으로 가면 안 돼. 바로 먹혀.
선방입니다.
와! 연지수 득점! 이야! 연지수 득점! 좋습니다. 좋아요. 볼까요? 얼마나, 어떻게 하는지 볼까요? 지수님이 저기 앞에 있네요. 궁으로 넣었네. 이야, 깔끔합니다. 궁 또 썼어, 근데? 상대는 궁을 잘 안 쓰는 것 같은데, 보니까. 그죠?
자, 이게 내 비트.
좋아, 좋아.
비트에 몸을 맡겨라.
저 뭔 궁입니까, 저거? 상대 궁 쓸 때 잘 모르는 것 같구만.
비트에 몸을 맡겨라.
뻥!
비트에 몸을
<laughs> 궁 3개 다 빠졌다, 쟤네. 3궁 다 빠졌다. <laughs> 저렇게 빨리 쓰냐?
비트에 몸을 저렇게 많이 맡겨? 공이 계속 저기서 놀아. 저거 봐. 우리 두 팀 두 명이고 쟤네 세 명인데 공이 일로 안 와요. 쟤네 골키퍼가 두 명이서 막고 있네 혼자. 그러네. 골키퍼가 지금 쟤네 세 명 다 막고 있어. 수비다 온 힘을 실었어요 쟤네. 그러다 한번 들어가려면 들어가거든?
볼륨 최대로.
어떻게? 이렇게. 에이.
30초 남았습니다.
3초다. 나 공을 써주고 싶은데.
헤이, 속도 좀 올리지. 느낌 오지?
흡!
오, 제대로
뽕! 시대.
선방이었어.
<laughs> 아니 15초 남았는데 조졌다. 공 쓸라고. <laughs> 미안. 미안해. <laughs> 이제 막아야지. 공 없으니까. 궁을 저 골대 쓴 거 별로 효율적이지 않은 것 같은데 보니까 상대방도 그랬는데 별로 안 효율적이고. 아까 전에 걔는 잘 썼는데. 아, 추가 시간이다 이거. 한 골 넣었는데. 오! 오! 지수님! 아! 벤더! 됐나요? 아! 존나 아깝다. 근데 쟤네가 수비에밖에 치중을 안 해갖고 이거 우리가 유리할 수밖에 없어. 쟤네 공격을 잘 안 해. 쟤네가 막는데 급급해갖고 세 명이 전부 다 공격을 안 해요. 그러면 계속 공이 저기서 올 수밖에 없지. 그러다 보면 어쩌다 한 번 들어갈 거라고. 어쩌다 한 번은. 그렇지. 지수, 벤더!
선방입니다.
안 그래? 자, 축구가 새로 나왔는데 축구 한번 해볼까요? 박스 도전에. 아, 이거 뭐야, 이거. 아, 이거 올림픽이라고 새로 하는 건가 보네요. 올림픽 스킨 뭐 새로 나왔나? 축구도 새로 하나 한번 해보자, 한번. 재밌겠다. 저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잘 안 잡히는 거 보니까 아무도 안 하나봐. 재미없는 건가 봐. 운빨 게임이겠지, 보나마나? 실력이랑 상관없는.